여러분, 저 새 케이스 끼웠습니다. 생각보다 보라보라한 느낌보다 약간 하늘색 같은, 좀 톤 다운된 하늘색 같은 느낌이고 만원대 주고 산 거라고 생각하면 저는 뭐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. 여기다가 스티커 좀 붙여가지고 꾸며보려고요. 투명도 있는데 저는 투명 안 샀어요. 그리고 기존에 쓰던 게 이 각도가 되게 마음에 들었었거든요. 근데 요거는 딱 세우면은 이 정도로 기울어요. 근데 원래 쓰던 거는 좀 이 정도로 세워졌었거든요. 그래서 그게 조금 이렇게 딱 세워놓으면은 좀 더 누운 감이 있어서 사실 적응이 잘 안 돼요, 지금. 액정 좀 한번 닦으려고 알코올 요거를 갖고 왔습니다. 알코올 스왑을. 근데 확실히 케이스만 바꿔도 아이패드 새로 산 것 같아요. 배경도 바꿨어요. 귀여운 스누피로. 근데 확실히 이거 잡아주는 거는 좀 잘 잡아주는 것 같아요. 원래 여기가 플라스틱이어가지고 깨진 거잖아요. 근데 이거는 이렇게 실리콘으로 딱 잡아주니까 깨질 위험은 전혀 없다는 거? 그건 진짜 장점인 것 같고 써봐야 알 것 같아요. 펜슬이 여기 있어요. 펜슬 케이스가 원래 기존에 쓰던 거는 여기에 딱 펜슬 딱 붙이고 이렇게 닫으면은 여기까지 커버되는 거였는데 여기다가 펜슬 넣으면 되는데 여기 붙여지나? 붙여지기도 하네요. 붙여서 다닐 수도 있어요. 네, 커버가 안 되니까 불안해서 이렇게 다니기는 좀 그렇고 그냥 붙이지 말고 쓸까 우선? 이렇게 진짜 오랜만에 생 그거 본다. 당분간 좀 안 붙이고 써야겠다. 이거 하나만 딱 붙일까? 귀엽다. 귀여운 것 같아. 순서를 잘못 붙인 것 같아. 이렇게 붙여야지. 그다음에 뒷판에 하나 붙여줄게요. 뒷판에도 노란색 하트 하나 붙여주고 앞에는 이렇게 붙여줬어요. 귀여워.
안녕하세요 여러분. 오늘은 휴가 첫날입니다. 가장 하기 싫은 일을 첫날에 하려고 마음을 먹었어요. <laughs> 병원에 가는 거고요. 산부인과 가서 저번에 여기 혹 기억하실지 모르겠는데 저번에 제가 난소에 혹이 있어서 물혹이 있어서 그거를 한 2, 3개월 후에 다시 검사를 하자고 하셨는데 제가 사실 생리 끝나고 바로 가려고 했었는데 이게 마음이 잘 안 먹어지더라고요. 그때는 막 아파서 부랴부랴 막 갔는데 숙제 같은 이 검사를 오늘 가서 후딱 끝내버리려고 합니다. 제가 어제 사실 12시 넘어가지고 역전 할머니 맥주에서 오징어랑 맥주 주문해가지고 <laughs> 혼자 먹었거든요. 얼굴이 살짝 부었어요. 배도 아직 안 고프고 그냥 병원에 갔다 와서 남자친구 집에 가서나 먹을 것 같습니다. 출발! 아, 맛있다. 어제 병원에 갔다 와서 안 켰죠, 카메라를. <laughs> 저 난소 혹 검사하고 왔는데 당연히 의사 선생님이랑 저랑 당연히 없어졌을 거라고 생각을 했었어요. 근데 보자마자 좀 놀라시면서 조금 커졌다고 하시더라고요. 피 좀 뽑고 피 검사를 맡겨놓고 왔고요. 피 검사는 근데 연휴가 껴가지고 피 검사 결과는 연휴 지나고 나온다고 해요. 그래가지고 좀 기다리고 있으면 될 것 같습니다. 근데 뭐 엄청 큰 걱정거리는 아닌데 그냥 그래도 보통은 다 생리 한 두세 번 하면 없어진다고 해서 저도 당연히 이제 생리 두 번을 해서 간 거라서 없어졌겠거니 하고 갔는데 오히려 좀 더 커졌다고 하니까 이제 조금 전보다 걱정이 되는 거는 있는데 수술하라고 하면 하면 되는 거고 뭐 그렇게 크게 막 또 스트레스 받지 않으려고 지금 마인드 컨트롤 중입니다. 피 검사를 한 이유는 이제 이 혹이 어떤 혹인지 정확하게 알 수 있는지는 모르겠지만 생리통을 유발하는 혹이 또 있대요. 물혹 중에서 검사를 해보자고 하셔서 피 검사를 맡겨놨고요.
만약에 생리통이 이 혹 때문에 좀 심한 거거나 막 그러면은 약을 먹거나 수술을 하거나 이렇게 해야 된다고 합니다. 근데 약을 먹고도 없어질 수 있는 거면 좋을 것 같아요. 약 먹으면 되니까. 짜잔! 그 유명하고 유명한 홈런볼 F에 돌리는 거 이제서야 해봤습니다. 궁금하거든요? 음? 여러분, 전 별로 같아요. <laughs> 아, 뜨거워. 저는 그냥 먹었던 게 더 맛있었던 것 같은데 좀 탔나? 이게 무슨 맛이야? 아, 커피가 제일 맛있다. 그렇게 됐습니다, 여러분. 어쨌든 병원에 갔다 온다고 했으니까 얘기는 해야 될 것 같아서. 저번에 이야기했을 때 수술하셨던 분들도 좀 계셔가지고 댓글 남겨주신 걸 읽어봤었는데 살짝 무섭기도 하네요. 동생이 아까 짜장면이랑 짬뽕이랑 깐풍기 시켜줘가지고 먹고 왔어요. 그리고 좀 누워있다가, 아니 휴가 되니까 이게 무한대로 누워있을 수 있는 게 너무 좋은데 이러다가 또 어두워지겠다 싶어서 깜짝 놀라가지고 일어났어요. 낮에 편집도 좀 하고 공부도 좀 하고 하려고요. 근데 홈런볼 이거는 좀 당황스러운 맛인데.
새로 배우는 이 동사의 주어별 동사 변형이 어떻게 되는지부터 살펴볼게요. 나는 공부한다. J'étudie. 너는 공부한다. Tu étudies. 그는 공부한다. Il étudie.
여기요. 이, 이, 으. 저녁 시간이 왔습니다. 오늘은 진짜 맛있는 거 먹을 겁니다. 제가 찐 좋아하는 곱창 전골 맛집이에요. 여러 번 얘기했던 것 같은데 첨단에 한우 돌곱창이라는 곳인데 저는 여기 곱창 전골을 진짜 좋아하거든요. 근데 이렇게 주문으로는 처음 먹어봤어요. 주문으로는 처음 먹어봐요. 이게 원래 배달이 안 됐는데 이제 코로나 이후로 배달이 다들 막 돼가지고 처음으로 주문을 해봤습니다. 엄청 맛있을 것 같아요. 근데 제 친구 말로는 가서 먹는 것보다 덜하다라고 했거든요. 그래도 기대돼요. <laughs> 잘 먹겠습니다. 아, 근데 그걸 안 가져왔다.
맛있는데? 아, 뜨거. 맛있는데? 저는 똑같이 맛있는 것 같아요. 똑같이? 똑같이는 잘 모르겠는데 요즘에 극 초반이어가지고 프랑스어 공부하는 거에 흥미를 좀 느끼고는 있거든요. 공부하기 힘든 언어일 것 같은 게 무슨 단어에 성이 있어요. 예를 들어서 책, 버스 이런 거에 성이 붙어서 앞에 영어처럼 the, book 이렇게 쓰는 것처럼 라를 붙이냐 르를 붙이냐 이런 식으로 성에 따라서 그거 붙이는 게 달라지는데 그 단어들의 성을 외워야 되는 거예요. 너무 맛있는데? 저는 비조리로 와가지고 집에서 끓여 먹는 게 더 좋더라고요, 이런 거는. 곱창보다 지금 당면을 너무 많이 퍼왔어. 곱창. 밥 볶아 먹어야겠는데 완전? 먹다가 국물에 밥 볶아 먹어야 될 것 같아요. 떡도 있어요. 암만 곱창에 대한 안 좋은 걸 봐도 나중에 되면 다시 생각나요, 곱창이. 끊어지지 않아. 예전에 비하면 진짜 많이 줄이긴 했거든요. 한 달에 한 번씩 먹었는데 지금 그 정도는 아닌 것 같아요. 아닌가?
1인분인데 새우는 거의 3인분 어치 들어간 것 같아요. 동생이랑 먹으려고 오일 파스타 했고요. 어제부터 계속 계속 땡겨가지고 했습니다. 같이 먹으려고요.
음.
괜찮아? 오일 파스타 좋아하냐? 너 내일 몇 시 근무야?
아침. 저녁에?
몰라, 아직 시간 안 정했어. 이거 어제부터 먹고 싶어가지고. 한식과 양식이 좋아요.
아, 여기서 먹자.
뭐를?
김치.
과자 맛 면.
과자 먹네.
이런 거 과자 맛 나는 면 있잖아. 국물이 맛있지 않냐? 과자 맛 면이
그거 먹으면 느낌이 너무 많이.
과자 맛.
안 쓰고?
그리고 안녕하세요 여러분. 연휴의 마지막 날에 카메라를 <laughs> 오랜만에 켰습니다. 동생이 지금 씻고 있어서 물소리가 들어갈 수 있습니다. 그냥 맘 놓고 쉬어버렸어요. 편집만 하고 촬영 안 하고 맘 놓고 쉬어버렸어요. 명절 내내 막 기름진 거 엄청 먹고 갈비, 막 전 이런 것만 먹으니까 뭔가 fresh한 게 필요한데 저희 fresh한 게 뭔지 아세요, 여러분? 이 대패 삼겹살을 구워 먹을 겁니다. 대패 삼겹살이랑 김치랑 같이 볶았어요. 명절 음식은 그렇게 막 많이 먹지 않아도 약간 물리는 그런 게 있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라면은 당연히 어제 바로 먹었고요. 어제 저녁에 라면 먹었고 이제 명절 끝나고 나서는 이상하게 냉장고를 열면 먹을 게 진짜 많은데 먹을 게 없어요. 그런 느낌 아시죠? 또 갈비 먹어? 이런 거. 나는 주시 좋은지?
Salut.
Salut, salut,
Salut.
Enchanté.
enchanté, enchanté.
Enchanté.
Je suis désolé, je suis désolé.
Je suis désolé.
Bon courage.
Bon courage.
Bon courage.
저 원래 미스터트롯이나 미스트롯이나 한 번도 제대로 본 적이 없거든요. 근데 요즘에 이 태연이 때문에 영상 막 찾아보고 있어요. 아, 너무 잘하는 거예요, 애기가. 이번에 이 노래도 그렇고 범 내려온단가? 그것도 너무 잘해가지고 너무 귀여워. 어떡해. 다른 건 안 보는데 얘 나오는 것만 귀여워. 안녕하세요. 오늘은 연휴가 끝난 첫 월요일입니다. 너무 몸이 엄청 엄청 무거워가지고 겨우겨우 몸을 일으키고 씻고 나왔어요. 오늘은 일이 그렇게 바쁠 것 같진 않은데 가서 이제 정리도 하고 다시 일을 시작할 준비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지금 이거 옥수수 가지고 왔는데 냄새가 엄청 맛있게 나요. 출발. 전자레인지 돌려먹는 옥수수. 맛있을 것 같아. 엄청 단내가 확 올라와요. 오랜만에. 김치볶음밥처럼 볶음밥 해먹고 싶은데 그 고기를 대체할 게 없더라고요. 고기도 없고 햄도 없고 소시지도 없고 그래가지고 버섯 넣고 하려고요. 때로는 고기보다 맛있는 버섯. 이렇게 볶음밥 할 거랑 그리고 된장국도 끓일 거거든요. 버섯이랑 배추 넣고 된장국도 끓일 예정입니다. 된장 풀어주고 어제 댓글에서 구독자님이 추천해주신 영화가 있어가지고 그거 보면서 밥 먹으려고 이렇게 준비를 했는데 영화가 <laughs> 제가 하도 요즘에 영화관을 안 가고 막 이래가지고 저는 이미 개봉을 해가지고 넷플릭스에 있는 줄 알았어요. 넷플릭스 없으면은 네이버에서 그거 유료 다운로드 받아서 보려고 했는데 지금 개봉해가지고 하고 있는 <laughs> 영화인 것 같아요. 아, 조금 당황스럽네. 저거 보고 싶다 평이 엄청 좋네요. 소울, 제가 지금 생각하고 고민하는 거에 대해서도 많이 도움이 된다고 하들 하셔가지고 저거 꼭 이번 주에 보러 갈까? 아무튼 보러 가겠습니다. 나는 뭘 보면서 밥을 먹을까? 내가 사랑했던 모든 남자들에게 이거 시즌 3가 나왔나요? 소녀시대 노래잖아. 와우! 나 소름 돋았어.
But he'd give you his disappointed face, which somehow is much worse.
Never having the second.